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성의 가성비 70인치 4K UHD TV KU70UA7000FXKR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TV는 현재 쿠팡에서 할인 20% 특가로 진행 중이며 카드 즉시 할인 최대 6%를 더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 가격은 200만원 대이며 쿠팡 정가 1,323,320원에서 최대 할인받으면 99만원대로 삼성 70인치 TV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카드 할인은 우리 국민 하나카드만 적용된다는 점 참고하세요. 이 가격에 이런 품질의 TV를 구매할 수 있는 기회는 드물기 때문에 놓치지 마세요. 할인 조건이 금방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 제품은 삼성 가성비 70인치 TV이지만 모든 기능이 다 갖추어진 TV입니다. 화질 좋은 가성비 대형 TV를 원하시는 분, 전 세계 1등 삼성의 브랜드 및 AS를 무조건 원하시는 분에게는 이 제품이 최고의 가성비 TV입니다. 현재 쿠팡 판매량도 1, 2위를 다투고 있는 제품입니다. 첫째, 현실에서 보는 듯한 컬러 표현입니다. 퓨어 컬러 기술로 완성한 UHD 화질로 어떤 콘텐츠든 현실감 넘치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 TV의 화면을 보면 마치 창문을 통해 바깥 세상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색감이 너무나도 생생하고 선명하게 재현되기 때문입니다. 둘째, Real 4K UHD 해상도입니다. 4K UHD TV는 일반 FHD보다 4배 더 많은 픽셀로 구성되어 있어 맑고 선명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작은 디테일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매 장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화나 드라마에서 배우들의 표정이나 피부결, 옷감의 질감 등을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게임이나 스포츠 등의 동적인 콘텐츠도 깨끗하고 부드럽게 재생됩니다. 셋째, 어둠과 빛이 살아나는 HDR입니다. HDR은 가장 어두운 장면에서도 다양한 색상을 자세히 볼 수 있도록 밝기의 범위를 넓혀줍니다. 예를 들어 밤하늘에 빛나는 별들이나 어두운 곳에 숨어있는 물체들도 선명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밝은 장면에서도 눈부시지 않고 자연스럽게 표현됩니다. 넷째, 스마트한 크리스탈 프로세서 4K입니다. 4K upscaling과 정교한 컬러 매핑 기술 덕분에 좋아하는 콘텐츠를 최적화된 4K 화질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이 TV는 저해상도의 영상을 자동으로 고화질로 변환해주고 색상과 명암을 조절하여 최상의 화질로 보여줍니다. 다섯 번째, 역동적인 장면들도 부드럽게 이어주는 모션 라이트입니다. 장면별 프레임을 분석해 모션을 자동으로 예측 보정하여 역동적인 영상 컨텐츠도 정확하고 부드럽게 연결된 화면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축구나 야구 등의 스포츠 중계를 볼 때 공이나 선수들의 움직임이 끊기거나 흔들리지 않고 매끄럽게 표현됩니다. 여섯 번째, TV와 사운드바의 완벽한 하모니입니다. 사운드바와 TV가 하나처럼 연결되어 깊고 풍부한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별도의 리모컨 없이 TV 리모컨 하나로 사운드바의 전원과 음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바의 조합은 영화나 음악을 감상할 때 최고의 몰입감을 선사해줍니다. 사운드바는 별도 구매입니다. 일곱 번째, 베젤이 거의 없는 우아한 디자인입니다.
베젤이 거의 없는 슬림한 디자인으로 공간에 어울리며 크기에 비해 가벼운 무게로 설치하기도 편리합니다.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는 세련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집에서도 일을 잘할 수 있습니다. 업무와 강의를 이 TV 하나면 충분합니다. 데스크톱, 노트북, 스마트폰도 손쉽게 연결해 언제든 빠른 작업이 가능합니다. HDMI 포트와 USB 포트, 블루투스 기능 등을 통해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며 원격으로 화면을 공유하거나 제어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다양한 콘텐츠를 리모컨 하나로 즐기는 방법입니다. 수많은 콘텐츠를 리모컨 하나로 즐겨보세요. 셋톱박스에서 게임 콘솔, 앱, 실시간 TV 채널 등 당신이 좋아하는 모든 콘텐츠를 빠르고 간편하게 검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티빙, 웨이브, 디즈니, 스포티비, 쿠팡플레이, 애플 TV 등의 인기 스트리밍 서비스를 지원하며 삼성 스마트 허브를 통해 다양한 앱을 설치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다양한 채널을 무료로 즐기는 콘텐츠, TV 플러스입니다. 삼성 TV 플러스를 통해 무료 콘텐츠를 마음껏 즐기세요. 다양한 관심사에 맞는 최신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영화나 드라마, 다큐멘터리, 스포츠, 음악 등의 장르별로 분류된 채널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장점을 가진 삼성 70인치 TV KU70UA7000FXKR은 대형 TV가 가지고 있어야 할 모든 기능을 갖추고 있는 훌륭한 제품입니다. 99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어서 가성비가 훌륭해서 저도 이 TV를 구매하고 싶어지네요. 현재 가성비가 뛰어나 70인치 TV 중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자면 이 제품은 진짜로 조기 품절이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삼성전자 4K UHD 70인치 TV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구매하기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해당 링크로만 최저가 할인과 쿠폰이 자동 적용되니 꼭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에게 딱 맞는 제품과 최저가 할인 제품들을 추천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은 모두 부자 되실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